자, 드디어 저희가 대구에 왔습니다. 아, 한 십삼 주간 훈련을 잘 해왔고 드디어 대구에 왔어요.
네.
여기 대구 스타디움이잖아요.
네. 맞아요.
올해 이천이십사 대구 마라톤은 또 역대 최대 규모로 열린다고 하니까 네. 뭐 전국에 있는 러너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우리 선수들이 또 훈련을 잘해왔고 오늘 또 좋은 결과로 이어져야 되는데 벌써 지금 해 보이죠?
올라왔어요, 벌써.
네, 오늘 저 대프리카가 또 연상이 <laughs> 되기 시작하는데 아, 오늘 선수들 또 잘해야 되는데 좀 걱정이 앞서기도 해요. 지금 또 우리 선수들이 오늘 계획했던 페이스대로 잘할 수 있을까요?
음, 우선은 저희가 그 페이스에 적응시키기 위해서 어, 지속적 트레이닝도 그렇고 스피드 트레이닝도 했기 때문에 본인들이 주어진 페이스는 충분히 가지 않을까. 이제 후반 삼십 킬로미터 넘어서는
네.
음,
개인의 에, 역, 역량이잖아요.
네.
거기선 저희가 응원밖에 예, 해드릴 수 없고 그때까지는 전 충분히 갈 거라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 코치진 문 코치가 십일 킬로미터, 십팔 킬로미터 지점에 가 있을 거고 우리 배성훈 코치가 삼십 킬로미터 지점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맡았어요.
네. 네. 맞아요. 삼십 킬로미터쯤 오면은 거의 알 수 있거든요, 느낌.
<laughs> 특파원이에요, 특파원.
네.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있는 거를 사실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네.
네. 네. 그렇죠.
좋은 소식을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막 지금 벌써 막 그래. 네. 아이고, 쫄려, 쫄려.
잠은 잘 잤어요?
참 뭐 오겠습니까? 뭐 지금. 네?
어제 잘 자던 것 같은데요?
아니. <laughs> 설잠 잤어, 설잠 잤어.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은 선수 때보다 더 긴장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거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예. 내가 달리는 거는 내가 이제 뛰고 그런 거가 되겠지만은, 아, 이게 같이 해온 누군가가 이제 대신 뛰는 거잖아요, 이제는.
네.
이제 우리를 믿어준 그 시간들에 대해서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제 결과를 도출해내야 되는 시간인데,
음. 네, 아무튼 오늘 좀 좋은 결과가 있으면 좋겠고, 남자 선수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오늘 뭐 코스나 여러 상황들을 고려했을 때 우리, 어, 덕하, 규창, 관우 동일하게 한 두 시간 삼십 분 정도 진행이 될 것 같고, 우리 여자 선수들 이제 이선영님, 오정현 선수 같은 경우는 두 시간 오십오 분에서 한 오십팔 분 사이 이렇게 지금 예상하고 아마 페이스를 유지해서 갈 것 같습니다.
음.
오늘 목표도 한 대로만 기록이 잘 나와준다면 입상권에는 문제 없을 것 같고, 더 나아가서는 뭐 운 좋으면 우승해보지 않을까라는 <laughs> 네, 예상도
네.
아, 근데 마라톤은 사실 변수가 없는 종목이기도 하지만 대구는 좀 다른 것 같아요.
하고 있어. 그렇지. 네. 네.
네.
그래서 오늘 보니까 뭐 컨디션들은 다 좋은 것 같고 다들 뭐 잠을 깊이는 못 잤지만 뭐 여기 지금 대구 마라톤에 출전하신 분들 대회 앞두고 다 잘 잠 못 자잖아요.
맞아요.
다 동일한 마음인 것 같고 오늘 아무튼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팀 언더아머 엘리트 화이팅!
화이팅!
마라톤 하는 사람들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유중의 미를 거두러 가야죠. 화이팅!
아, 마라토니아 오늘 우승 화이팅!
자, 이제 출발 시간이 다 왔어요. 팀 언더아머 엘리트 선수로서 오늘 유감없이 자기 실력을 마음껏 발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관우, 규창, 덕하 삼 분 삼십오에서 삼 분 사십 초를 맞춰간다. B플랜은 만약에 엘리트랑 출발하게 되면 엘리트 여, 여자들이랑 같이 간다. 그리고 이수은 선수랑 정현, 그리고 저기 선영님 사 분 십 초씩 갑시다. 사 분 십 초. 여러 가지 고려했을 때 그 정도는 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어제 말씀드린 파워젤 하프 지점부터 섭취하시고 카페인 백은 삼십오 회 먹는다.
자, 좋아요. 지금까지 한 걸 믿어야 돼. 알겠죠? 그 다음에 되게 집중해야 되고 되게 끈질기게 가야 되고 결과는 끝나봐야 피니시 라인 들어와봐야 아는 거니까 뛰기 전부터 판단하지 말고 그냥 가는 거고 하는 거고.
Go strong?
우리 이런 것만 하자.
아, 제발 좀. <laughs> 그거는 회식 때. 우리 팀 언더아머 가자! Let's go, let's go! 어! <laughs> 네, 이제 출발 지점에 왔어요.
네.
오 분 뒤에 출발할 예정이고,
기분이 어떤가요?
뭐, 네, <laughs> 복잡합니다.
네.
네. 일단 출발 지점이 굉장히 넓은, 지금 한, 한 왕복 십 차선 대로에서 출발하니까 너무나 좋네요.
음.
네. 아무튼 오늘 모든 러너분들이 안전하게 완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경기도청 파이팅!
경기도청 화이팅!
파이팅! 아, 또 예전에 같이 있던 선수들 보니까 좋아, 반가워서. 엘리트 선수들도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저기 김상훈 선수도 있네요.
어, 김상우 선수. 어, 포항시체육회 김상우 선수 화이팅! 오늘 잘 달리세요.
아, 완주가 목표입니다.
아, 뭐 왕조 목표, 기록을 목표로 하셔야지. 네? 출발했습니다. 오, 깜짝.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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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자, 가장 먼저 앞에 가고 있죠, 지금.
네, 저기 벗기고 여기 있어요, 지금.
예.
어, 좋아요.
예, 여기, 여기 지금 다 뭉쳐가고 있지, 김성화 선수.
어, 여기 이선영 선수, 수훈 선수.
이순 선수, 이선영.
B조도 몇 명 없는데? 네, A조, B조가 규모가 굉장히 작네요. 다 이제 대부분이 C조 그리고 뭐 십 킬로미터 이렇게 종목으로 나눠졌나 봐요. 아마 풀코스 C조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네, 이제 선수들 출발을 다 했거든요. 지금 케이비에스 유튜브에서 중계방송을 해주고 있어서 이제 이것만 <laughs> 보고 있습니다. 와, 근데 진짜 사람들이 너무 많이 출전하니까요. 정신이 없어요, 정신이. 진짜 역다 최대 인원에 출전하는 대회인 만큼 러너들의 축제는 맞는 것 같네요. 경기 초반에 저희 팀 언더아머 엘리트 선수들은 어, 한 십 위권에서 지금 세 명이 같이 가고 있거든요. 선수들이 각자 혼자 뛰지 말고 좀 어떻게 그룹을 지어서 갔으면 좋겠어요. 아무리 혼자 몸이 컨디션이 좋아도 혼자 가면은 페이스적으로 끌고 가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뭐 그건 일러두었으니까 네, 잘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제가 더 감사하죠. 화이팅! 오늘 릴레이 일 등 하세요. <laughs> 네. 아, 또 오늘 구독자분. 그래도 마라톤이 알아봐 주신 분들이 많아요. 너무나 감사하게도 많이들 알아봐 주셔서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더 열심히 할게요. 오늘 워밍업 할 때도 이제 오랜만에 대회에 나오잖아요. 어, 언더아머다 막 이렇게 해서 알아봐 주시니까 선수들도 되게 반갑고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다 힘 아니겠습니까? 예, 우리 선수들이 그런 응원의 힘 받고 잘했으면 좋겠고, 또 응원을 해주신 우리 러너들도 또 제가 응원할 테니까 파이팅 있게 달리십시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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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저는 지금 어, 십일 킬로미터 지점에 나와 있는데요. 어, 지금 저희 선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방금 전에 어, 남자 엘리트 선수가 지나갔습니다. 이제 곧 올 것 같네요. 하, 긴장됩니다. 여러분 응원해 주십시오. 관우야, 괜찮아. 차분하게, 차분하게. 자, 길게 보고 가. 십일 킬로미터야 이제. 괜찮아, 괜찮아. 자, 덕하 규창이 좋아. 자, 십사, 십오야. 앞사람 물었으면 그대로 가면 돼.
자, 이선영! 오정현 화이팅! 지금 구 등 십 등이야. 수훈 화이팅! 구 등 십 등이야. 괜찮아. 자, 주영길이 잘 가고 있어. 좋아. 좋아, 좋아. 집중해서. 좋아, 좋아. 마지막까지. 네, 지금 십일 킬로미터 지점에서 저희 선수들 응원하고 십팔 킬로미터 지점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십팔 킬로미터 지점에 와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대구 시민들이 나와가지고 모두 이렇게 응원을 해주고 계십니다. 지금 뛰는 선수들이 굉장히 힘이 될 거예요. 지금 많이 힘들거든요. 대구 시민들께 이, 이 영상을 빌어 감사하다는 말씀 한번 드리겠습니다. 대구 화이팅! 네, 방금 남자 일 등 지나갔고요. 지금 남자 이 등, 마스터즈 이 등입니다. 관우 화이팅! 아홉 번째, 열 번째 앞에 퍼졌어. 괜찮아, 괜찮아. 멀리 보고 가. 멀리 보고 가. 괜찮아. 좋아, 잘 가고 있어. 괜찮아. 여유 갖고 가야 돼. 열한 번째 앞에 네 명 퍼졌어. 잡고 갈 수 있어. 멀리 봐, 멀리 봐, 멀리 봐. 지금 덕화가 오고 있는데요. 지금 아, 무릎이 안 좋아가지고. 덕화야, 괜찮아, 괜찮아. 뒤에 오면은 같이 붙여서 가면 돼. 무릎 너무 아프면 얘기해야 돼. 알겠지, 알겠지, 알겠지. 자, 잘 가고 있어. 즐기고 와. 규창이 십일 등이야. 잘 가고 있어. 좋아, 좋아. 안 퍼졌어.
지금 우리 백코치하고 문코치하고 전달해 줬는데 우리 선수들이 남자에서 지금 팔 위, 구 위권에서 그룹 지어서 가고 있고 여자 선수들도 팔 위, 구 위, 십 위 이렇게 지금 여러 명이 뭉쳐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직 뭐 이제 하프 지났고 이제 경기 후반전으로 넘어갈 텐데 아, 잘해주겠죠? 잘해줄 거예요. 일단 지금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선두 맨 앞에 선두하고는 살짝 거리가 좀 생긴 것 같은데 아, 대구 마라톤은 코스 특성상 후반전이 진짜기 때문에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마라톤은 피니시 하는 순간까지 봐야 되는 거 아, 아니겠습니까? <laughs> 후반이 진짜고 또 uphill이 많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이 후반에 더, 저는 더 잘해줄 거라고 믿고 있고 그리고 다치지 않고 일단 안전하게 완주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근데 선수가 엄청 많네요. 이 정도 페이스를 견뎌내는 선수들이 지금 아, 대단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남자 마스터즈 일 위 지금 제가 알기로는 박현준 선수 같은데, 아, 대단합니다. 와, 삼십 킬로미터 지점을 지나갔는데도 박현준 선수가 흐트러짐이 없어요. 훈련을 그만큼 잘했다는 건데. 화이팅 화이팅!
아, 리스펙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감히 예상을 해보지만 어, 후반 아직 많이 남아있거든요. 거의 한 십이 점, 십이 점 일구 남았는데 박현준 선수 이렇게 지나간 거 보면 우승 거의 확실시 되지 않았을까. 자, 화이팅 화이팅! 아, 대단합니다. 마스터즈 이 위. 네, 마스터즈 삼 위 지나갑니다. 마스터즈 삼 위, 삼 위. 서무영 선수 같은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마스터즈 오 위, 육 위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 긴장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잘 오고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네, 지금 장규창 선수가 팔 위로 오고 있습니다. 팔 위. 규창 화이팅 화이팅! 괜찮아? 잘하고 있어. 덕화 괜찮아? 나와 나와 나와. 무리하지 마. 이 아가들도 나중에 커서 마라톤을 즐겨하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다 나온 초등학생들, 저 보세요. 저 잠옷, 잠옷 바지로 응원하는 저 모습. 자, 화이팅 화이팅! 집중해! 가자!
우승을 차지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엘리트 부분 일 위 선수가 들어오는 것 같아요. 지금 기록이 두 시간 한 육 분대 예상되고 있거든요. 잘 뛰네요.
자, 자. 우승자는 삼십사 번 스테프 키프롭 두 시간 공칠 분 공이 초. 바로 이 위 들어와, 바로. 타이 선수 축하드려요. 일 위가 골인했습니다. 자, 두 시간 이십일 분대 축하합니다. 두 시간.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우리 장규창 그리고 김관우 팔 등, 구 등 유지하고 있고, 우리 여자 오정현 그리고 이선영 지금 오 등, 육 등 하고 있대요. 앞에 하고 삼, 사위권하고 삼십 초 이내 차이 나는 것 같고, 후미주자하고는 차이가 많기 때문에 입상은 굉장히 유력해 보이고, 에, 끝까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미치겠다. 가슴이 타들어가요.
대구광역시 홍준표 시장님께서 올 기간을 대한육상연맹 유경표 준비된 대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아, 그래요? 어. 삼 등. 지금 마스터즈 삼 위까지 들어왔습니다. 두 시간 삼십삼 분 지나고 있잖아요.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다 기록이, 예, 아무래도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이, 삼 분씩 경기 기록보다 좀 delay 된다 생각을 어, 후반 오르막 봤잖아요.
예.
아, 그리고
남자 사 등. 아, 이제 규창님이 나오면 좋겠는데 왠지. 야, 마스터즈 안 들어오네. 삼십육 분인데.
아, 들어온다, 하나.
아, 우리, 우린 아닌데, 오 등 같은데.
어, 어, 예, 규, 규정, 규장님 아니야? 들어왔어. 아, 와, 다행이다.
아, 아 대박. 대박, 대박. 장규창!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
와, 죽을 뻔했다.
가자, 가자. 고생했어. 지금 한 두 명 후반에 잡아온 것 같은데?
저 어제 코치님 있는 곳에서 한 다섯 명 잡았어요.
앉아, 앉아, 앉아. 잘했어, 잘했어.
형님 진짜 고생 많았어요.
충분해 주시고 또 휴식을 바로 쉬지 마시고 스트레칭 하시면서 몸을 푸셔야 더 잘 풀립니다.
미치겠네. 일단 규장님이 육 등 들어왔어요.
그리고 오늘 저 미아가 많이 발생하는데 아이들 잃어버리지 않도록
이제 덕화, 저기 관우, 관우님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여자 일 위가 들어오셨고요. 두 시간 오십 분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두 시간 오십이 분 곧 들어올 것 같아요.
아, 고생해. 아, 무슨 고생했어.
아, 힘들어. 와, 너무 힘들어. 솔직히 포기하려고 그랬는데, 아, 정현 선배가 딱 떨어지니까 정현 선수가, 아, 저라도 끝까지 완주해야 될 것 같아.
잘했어요?
아, 근데 입상은 한 것 같아요. 육 등, 육 등 안에 들었어.
진짜 다행입니다.
동네 후보, 스타 후보자분들은 무대 앞에 의자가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결국은 우리 선수들 중에 남자, 여자 지금 다 포디움에 올라간 것 같아요. 물론 아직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어, 지금 우리 선수 아직 다 피니시 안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세 시간이 넘어갈 무렵에 사-, 사-, 상당한 많은 인원들이 피니시를 하는데, 날씨, 코스가 되게 변수가 컸던 것 같아요.
오셔서 자리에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예상대로. 다들 지금 뭐 오르막이 엄청나다라고 하시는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뛰었으면 좋겠어요.
네, 지금, 지금 규리님이랑 주영님이랑 같이 오다가 삼십오 킬로미터부터 조금 떨어진 것 같아요. 지금 주영님 들어왔고 이제 규리님 곧 들어올 것 같은데, 아, 이 마지막 오르막이 하, 변수가 심하네요. 네, 지켜보시죠.
언더아머 진짜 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진짜 지금까지 대구마라톤 위해서 팀원들 분들이 진짜 고생한 거 옆에서 지켜봐왔기 때문에 저도 열심히 그거 보고 진짜 이번에 열심히 이갈고 운동해가지고 원하는 목표에 달성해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귤이 아직 엄청 힘들 텐데 제발 무사히 완주만 하길 빌게. 건강하자. 화이팅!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선수들. 네. 두 시간 이십 분을 초과할 경우 사 위 호주 제시카 스탠손, 오 위 바레인 티지스 미레이 파샤, 육 위 케냐.
역시 풀코스는 쉽지 않네요. 아, 감독님 기대해 주셨는데 잘 못해가지고 지금 좀 마음이 속상해요.
어, 삼십 킬로미터까지 여자 페이스메이커 어, 잘해서 여자 선수들이 podium에 입성했고 어, 또 남자 선수도 podium 육 등 했다고 하니까 너무 감회가 새롭네요. 어, 그동안 언더아머 엘리트에서 운동하면서 어, 정말 좋은 기회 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또 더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 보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코스도 힘들었는데 제가 목표 기록은 달성 못했지만 그래도 podium에 올라왔습니다. 두 시간 삼십구 분 기록으로 예, 무사히 완주했고요. 대구 코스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오늘 완주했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이제 선수들이랑 즐기러 가야겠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이 위 이숙정, 삼 위 한지은.
저 들어오고 나서 김 감독님이 오빠 육 등 했다는 말에 나 힘듦은 다 사라지고 눈물이 엄청 났거든요. 아, 이제 끝났고 우리 팀원들 다들 수고 많았고 선영 언니 삼 등 축하하고 오빠 육 등 축하하고 다 모두들 수고하셨어요. 이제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이천이십사 대구마라톤 국내 마스터즈 남자 일 위 박현준, 육 위입니다. 장규창 두 시간 삼십구 분 삼십 초 축하합니다. 자, 대구시 부장님과 기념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풀코스 마스터즈 여자 일 위 정수년, 대단한 기록입니다. 삼 위입니다. 이선영 두 시간 오십팔 분 공팔 초 축하합니다. 파이팅!
제가 솔직히 기록은 입상할 수 있는 기록이 아니었잖아요. 근데 이제 출발하기 전에 감독님이랑 코치님들이 대구 마라톤 코스가 어렵고 날씨도 안 좋으니까 변수가 반드시 있을 거라고, 그래서 그걸 믿고서 저는 제 페이스대로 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입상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하고 싶은 말은 음, 저희 애가 둘이 있는데 장인어른이랑 장모님이 주말마다 이렇게 훈련 참석할 수 있게 애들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요. 애들이랑 잘 못 놀아줬어요. 몸도 힘들고 하니까 많이 예민해졌던 것 같고 나름 열심히 준비하긴 했는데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laughs> 안 울려고 했는데 눈물이 이렇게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십삼 주간 감독님이랑 코치님들, 이제 피디님, 작가님 이렇게 많은 도움 주시고 추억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주영이 준비하면서 두 번 정도 쓰러졌거든요. 근데 오늘 잘 참고 완주해서 너무 고맙고 마라토니아 화이팅!
대구에 올 때까지는 좋았는데 그 부담감이 참 커서 밤에 잠이 잘 안 오더라고요. 과연 잘 뛸 수 있을까 하는 부담감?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잠을 새벽에 계속 깨기는 했는데 어쨌든 경기 시작하고 땅 소리와 함께 어차피 뭐 주사위는 던져졌으니까 그런 마음으로 뛰었습니다. 근데 어, 수훈 씨가 페메도 잘 해주셨고 또 오정현 선수가 같이 뛰면서 아, 같이 뛰었기 때문에 그래도 삼십 킬로미터까지는 잘 갔던 것 같아요. 근데 언덕이 많다 많다 했는데 좀 너무 덥기도 하고 좀 힘들었지만 그래도 결과가 좋았기에 제가 서브 쓰리는 꼭 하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서브 쓰리 오십팔 분이라도 해서 정말 다행이었고요. 저희 원래 오늘 팀 언더아머 시즌 투의 계약은 종료가 되거든요. 근데 제가 입상을 해서 요코하마를 갑니다. 그래서 원래 이 상반기 때는 솔직히 준비를 많이는 못했어요. 근데 가을에 알려주신 것들 포함해서 몸 좀 만들어서 요코하마에서는 더 좋은 기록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놀아도 되나요? <laughs> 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드디어 우리가 해냈습니다.
박수, 박수.
예, 아.
다시 한번.
자, 시즌 원을 거쳤고 이제 시즌 투에 왔잖아요.
네.
그리고 무엇보다 십이월부터 계속 열심히 달려왔고 별의별 생각이 항상 다 들었던 것 같아. 그 아까 여기 카메라에는 안 담았지만 저 사실 눈물 살짝 났거든.
네. 그럼요. 날 수밖에 없지.
<laughs> 이게 마음고생이라는 것도 했, 했던 것 같고 또 같이 열심히 하다 보니까 부담감을 좀 많이 갖고 있었는데 어쨌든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던 것 같아요. 드디어 시즌 투에서 우리가. 네.
아, 참 우여곡절이 참 많았죠. 이게 아, 훈련을 하면서도 예, 아프신 분들도 많이 발생을 하고 또 컨디션이 안 좋거나 또 주영님 같은 경우에 쓰러졌어요. 예, 훈련 하는 중 과정에서 예, 어떻게 보면 입상은 했지만 이게
맞아요.
네.
혼자만의 결과가 아니라 우리 팀이 모두 만들어 놓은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예.
다 모두가 자기가 입상한 것처럼 좋아해 주셨고 다 잘할 수는 없잖아요. 다 일 등 할 수 없는 거고 어, 이렇게 팀워크를 발휘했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좋은 결과를 만들어낸 것 같아요. 그래서 마라톤은 항상 하는 얘기지만 혼자만의 운동이 아닌, 혼자만의 레이스가 아닌 함께 달려야 된다.
팀 경기죠, 마라톤은.
네, 서로 밀어주고 당겨주고 했을 때 그 시너지를 낸다.
그런 게 되지 않으면은 오늘처럼 좋은 성적을 얻기가 쉽지 않죠.
음, 네. 우리 선수들, 그리고 우리 코치님들, 그리고 저, 그리고 저희 과정을 열심히 담아주신 우리 조 감독님, 그리고 장 작가님, 네, 너무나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특히 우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응원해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아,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어, 그리고 코치님도 뭐 한마디 해주세요. 마지막인데.
아, 사실 주로에서 이제 제가 십일 킬로미터랑 십팔 킬로미터에 나가 있었는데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그분들에게 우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제가 대구 와서 느낀 게 뭐냐면은, 아, 다른 대회와는 좀 다르게 길거리 응원에 좀 힘을 많이 얻지 않았을까. 우리 뛰는 모든 러너들이 다시 한번 대구 시민분들께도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네.
저희가 시즌 원 하고 거의 제대로 잠을 못 잤던 것 같아요. 좀 약간 분하기도 좀 했었고 아직 코칭력이 부족하다는 느낌도 받았었는데 이번 시즌 투를 끝냄으로써 그래도 저희가 코칭력이 그래도 있는 편이다.
네.
네, 그거에 또 만족을 좀 느끼고 오늘 잘 뛴 선수들도 있지만 뛰다 나온 선수들도 있거든요. 마라토니아는 항상 승리는 두 번째고 첫 번째는 선수의 안전이기 때문에 승리보다는 선수의 안전을 좀 고려해서 저희가 이제 자진해서 나오게 했잖아요.
네.
그런 판단들이 되게 중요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번 대회가 마지막이 아니라 선수들에게는 또 시작하는 대회고 앞으로 뛰게 될 대회들이 훨씬 많기 때문에 좀 그런 스트레스 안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마라토니아는 아, 이것이 끝이 아닌 또 새로운 도전을 함께 만들어 갈 거고, 어, 그 도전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레이스가 있고 이런 프로젝트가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서 올해 정말 다양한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마라토니아는 끊임없이 계속해서 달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코치님도 고생 많으셨고요. 고기 많이 드세요.
네, 감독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부터 잘 주무세요.
오늘은 열두 시간 잘 거야, 집에 가서.
네.
<laughs> 우리 구호 외치고 끝낼까요?
네.
고! 스롱! 마라토니아!
끝났다! 이제 집에 가자!